이거 바늘이 요만큼 움직였어요. 요만큼. 바늘을 내가 자석을 이렇게 넣었다 뺐다 넣을 때, 이렇게 넣을 때 바늘이 이만큼 움직였어요. 전류가 이만큼 흐른 거야. 어떻게 하면 얘가 더 훅 많이 흐를까? 그 얘기예요. 코일을 많이 감는다. 코일의 감은 횟수를 늘린다. 그러니까 코일을 아주 많이 감으면 나 같은 조건일 때 전류가 많이 흘러요. 바늘이 많이 움직여요. 알겠어요? 네? 왜 그래? 왜 그래는 안 나와. 어? 이때까지 내가 왜 그래는 본 적이 없어. 자, 그 다음 또 어떻게 하면 돼요?
양이 과.
빠를수록 천천히 천천히 팍 천천히 빼. 아, 팍. 들어오고 나갈 때 빨리빨리 하면 바늘이 팍팍 이렇게 많이 움직여요. 천천히 하면 바늘이 조금 조금 움직여요. 근데 이게 팍팍 하면 바늘이 팍팍 이렇게 많이 움직여요. 실제로. 네? 전압이 세서 전류 세진다. 알겠니요? 알겠니? 마지막으로
어.
이 자석이 강할수록 세져요. 강한 자석 우리 뭐 있어? 네오디뮴 있죠? 네오디뮴. 네오디뮴 같은 애들로 하면은 이 바늘이 엄청 많이 움직여요. 천천히 해도. 어? 그래서 자석이 강할수록 세다. 이거를 우리가 패러데이 법칙이라 해요. 다 외우세요. 외우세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전자기유도 자, 끝났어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거기 전자기 유도에 이용해서 발전기만 하고 끝냅시다. 그 55페이지인데 여기까지만 하면 끝이에요. 에너지별 발전 방식 이거는 다음 시간에 하고 56페이지는 발전기 여기 있네요. 발전기는 말 그대로 출발, 전기. 아, 자, 선생님이 여기서 니네들한테 조금 어렵게 한 번만 책에 있어요. 거기 보면 어디 있냐면은 아까 54페이지 패러데이 법칙에, 53페이지 패러데이 법칙에 보면은 이상한 식이 하나 있어.
어, 뭐야 이거.
이 식 뭐냐 이거? 코일의 감은 횟수를 뭐라 그래요? 횟수, number, N. 거기 식의 N은 이거예요. 코일의 감은 횟수고. 뭐가 빨라야 돼?
자기 선속이 기호가 뭐였지 얘들아 아까? 기억나는 사람?
파이? 파이?
어? 그렇지, 파이였지. 근데 이게 뭐 해야 돼?
변해야 되니까.
변한다가 기호가 뭐지? 변하는 거? 변화량? 몇 번 했는데 선생님이. 변화량은 기호로 뭐 쓴다?
그,
그렇지.
오.
태서가 바꿨어요.
태서야.
그,
델타 쓰죠. 그럼 합치면
나이스하다.
아, 됐다.
뭐예요?
맞아.
역시 태서.
델타 파이 기호. 자속이 변할 때 델타 파이. 거기 보면 델타 파이 써있죠. 빠를수록, 빠르다는 말은 뭐야? 시간이 짧은데 얘가 많이 변했다는 얘기니까 식이 어떻게 돼요?
긴다.
델타 T분의 델타 파이가 되는 거야.
아,
에? 이게 시간은 짧고 자속이 많이 변한다. 즉 이 말은 뭐야? 짧은 시간 동안 많이 변한다. 즉 빠르다. 그 얘기야. 오케이?
네.
즉 거기에 있는 식은 패러데이 공식이야. 전압은 아이씨 파이 목이 새끼고. 코일의 감원 횟수가 많을수록 빠를수록. 마이너스는 뭐냐?
응?
물리에서 마이너스 뭐지?
방향.
그렇지. 뭐예요?
반대 방향 거의.
렌츠 법칙.
아,
자속의 변화를 방해하는 방향으로. 마이너스 전압이라는 게 어딨어? 전압이 마이너스가 있나? 뭔가 반대, 방해란 뜻이에요. 알겠어? 물리에서는 마이너스 나오면 뭔가 방해, 반대란 뜻이 알겠냐? 렌츠 법칙을 뜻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있는 얘는 뭐예요? 코일의 감원 횟수가 많고 자속의 변화가 빠를수록 전압이 세진다. 얘가 패러데이 법칙이야. 그러면 전압이 세져요. 전압이 세지면 전류가 세지지. V가 뭐야? 전압. 이게 단위 계산하면 볼트 나와요. 볼트. 자, 이게 패러데이 법칙. 자, 선생님 이거 왜 했냐? 너희들 괴롭히려고 한 건 아니고 여기 있어서 설명해 준 거예요. 물리 원하면 할 거예요, 이거는. 네? 나중에 이게 패러데이 법칙이다. 그래서 너희들 전자기유도 오늘 끝났어요. 자, 외우세요. 전류를 자기장으로 만들어. 어떻게 만들어? 어떻게 만들어?
어떻게 만들어? 아, 어떻게 만들어? 써 있잖아. 골 주변에 자기선속을 변화시키면 만들 수 있어. 알겠어요? 골 주변에 자기선속을 변화시키면 만들 수 있다고. 어떻게 변해? 구체적으로 가까이 하거나 멀리 하면 된다고. 이때 전류 방향 어떻게 해? 전류 방향 어떻게 생겨? 전류 어떻게 흘러? 그러면 렌즈 법칙 쓰는 거고. 어떻게 하면 전류 세져? 그럼 패러데이 법칙을 하면 된다. 알겠니? 됐죠? 자, 그 다음 이제 발전기인데 내가 왜 저거 왜 했냐. 이거 잘 봐. 책에 없다 니네. 이건 책에 없는 거야. 좀 써놓으세요. 나중에 고등학교 가서 도움이 될 거야. 이거지? 그지? 그럼 생겨요. 근데 우리 앞에서 이런 식 있었는데 기억나는 사람? 이거 무슨 식이 아는 사람? 자기장 구하는 공식이었지. 자기장. 자기장의 세기는 면적분의 자기선속. 기억나요? 그 식이야. 자, 몰라도 돼. 그럼 파이는 BS인가? 맞냐? 여기 핸드폰 보는 것 같은데? 가방에다 집어넣고 내리고 가방.
네?
다 보여. 빨리 가방 내려. 빨리.
아니 진짜 핸드폰이 없는데요?
이거 뭐야? 뭐 하는 거야 지금?
저 핸드폰 충전해놓고 왔어요.
이거 되냐 안 되냐? 가방 내려, 가방 내려. 이게 이거야. 근데 델타 파이면 여기다 델타 파이 델타 붙여도 되죠? 이거 산수야. 그럼 어떻게 하면 되지? 이것도 되고 이거 되냐 안 되냐?
응? 아,
이게 얘랑 곱해서 나올 수도 있고 얘가 얘랑 곱해서 나올 수 있지. 그치?
네.
근데 보면 얘가 얘랑 같은 거고 얘가 얘랑 같은 거죠.
응? 아,
맞지? 수학적으로. 이러면 생겨요.
아, 이게 무슨 뜻이야?
면적이 변해도 생긴다.
오, 아니, S가 면적이에요.
면적이 변해서
왜냐면 델타 파이가
응?
델타 BS랑 같은 거니까.
S는 square square.
S는 변하지 않더라도 델타 B가 변해도 생기는 거고 B가 변하지 않더라도 면적이 변하면 생기는 거야. 그래서 그 발전기는 돌리면 면적이 변해가지고 생기는 거야.
아, 넓이가 있구나.
중학교에서는 그냥 돌리면 생긴다 이렇게 배웠는데 왜 생기냐 이거야.
내가 얘를 돌리면 왜 여기 전류가 흐르냐고. 자, 이 안으로 들어오는 자기력선 있어 없어? 여기가 N극이라고 하고 여기 S극이라 합시다.
자기력선.
니네들이 이거를 3차원적으로 좀 생각을 해줘야 돼. 자, 우리 서영이가 여기 손으로 이렇게 한번 해줘봐. 손바닥 좀 조금만 올려서 이렇게. 여기가 N극, 여기가 S극이야. 자기력선이 이렇게 휘잉 하고 지나가요. 뭔 말인지 가요? 아, 조금만 더 들어줘. 이게 코일이야, 코일. 근데 여기 원래 여러 번 감아야 되는데 한 번밖에 안 감았어. 어? 자, 근데 지금 여기 이게 나란하게 있어. 나란하게, 여기 나란하게. 그럼 이게 이 안으로 들어오는 자기력선이 있어 없어? 하나도 없지. 제로지, 제로.
예.
어? 자기력선이 이렇게 지나가는데 이 안으로 들어오는 게 하나도 없지?
예.
그치?
네.
자, 근데 자, 이제 잘 봐. 내가 이걸 돌려볼게, 이 안에서. 어휴!
어이, 다 왔다.
이 안에 들어오지, 뭐가?
네.
근데 조금밖에 안 들어와. 근데 90도 되면 겁나 많이 들어오지?
네. 어, 너무 많이 들어가.
들어오는 면적이 넓어지지, 점점. 자, 면적이 변하면 생긴다 그랬지. 이거는 돌리는 동안 계속 면적이 변해요. 시영이가 정해줘. 하나도 없다가 점점 많아지다가 제일 많다가 넘어가면 이제 여기서 또 점점 줄어, 면적이.
또 없어져요.
다시 이제 면적 0 되죠. 선이 돼버리죠. 내려.
그러네요.
자, 니네들 시선으로 봐봐. 너네들 눈이 그래서 이게 자기력선이라 할게. 말도 안 되지만 지금 자기력선이 이 안으로 하나도 안 들어와요. 선이니까, 그지? 근데 보면 좀 면적 보이지?
맞아요.
면 보이지? 면.
네.
예, 어휴, 다 보이지? 모든 면이. 엄청 많이 들어가요, 이 안으로. 그러다가 여기서 넘어가 버리면 이제 면적이 줄어들지. 점점 점점 줄어서 다시 선이 돼버리죠. 이 안으로 들어오는 거 하나도 없지? 면적이 변해. 이게 돌린다는 거는 이 안으로 자기력선이 들어가는 이 면적이 변해요. 근데 보면 식이 이거지. 그 따라서 넘기면 이거지. 근데 델타 파이라 그랬죠. 자기 선속이 변하면 된다 그랬지. 근데 델타 붙였으니까 여기다 델타 붙여도 같은 거지. 근데 얘랑 얘랑 곱하면 이거고 얘랑 얘랑 곱해서 나오면 이건데 이 말은 뭐야? 얘랑 얘랑 같다, 얘랑 얘랑 같다는 얘기 뭐야? 자기장의 세기가 변해도 된다는 얘기고 면적이 변해도 자속이 변하는 거와 같은 효과다는 뜻이야. 그래서 코일을 돌리면 이 코일이 안으로 들어오는 자기력 선수의 면적이 변해서 이렇게 되면 점점 이렇게 되면 점점 많아지고 이렇게 되면 점점 줄어들어서. 야, 그만해라.
그만해. 야, 요렇게 되면 점점 많아지고 증가하죠. 요렇게 되면 점점 작아지지, 감소지. 증가해도 변하는 거고 감소해도 변하는 거라 했지. 맞아? 따라서 얘는 돌아가는 동안 계속 전류가 흐르는 거야. 알겠어요? 알겠어? 자, 이거 어렵게 내면 전류, 이거 어렵게 내면 이거 나온다. 자, 누가 맞추나 보자.
내가 맞춰야겠다.
얘가 이렇게 돌아가는 동안 전류가 이렇게 시계로 돌아갈까, 반시계로 돌아갈까?
이렇게 돌아가죠.
이 코일을 내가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돌리는 동안, 여기가 N극이야, 여기가 S극이야. 내가 이 코일을 시계 방향으로 돌리는 동안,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조용!
일어나!
조용해.
어, 눈 충혈됐어, 어떡해.
조용해. 요거 시계 방향으로 돌리는 동안 이 코일의 전류 시계로 흐를까 반시계로 흐를까?
시계로 돌죠.
이거 맞추기 힘들 거야. 근데
아니, 근데 N에서 S로 가니까 시계로 도는 거 아니에요? 아닌가?
방향 문제 나오면 어떻게 푸는 거야?
선,
렌츠 법칙으로 푸는 거야.
아.
방해하는 방향이야. 잘 봐. 그러면 내가 이거 돌리는 동안 어떤 걸 보냐면 N이 어디 있는지를 보는 거야.
이렇게 가면
N 여기 있죠?
네.
그러면 요거 돌리는 동안 이 안으로 N이 많이 들어가지.
네.
점점.
그쵸.
하나도 안 들어가지 지금은.
네.
나란하게 있으니까. 면이 아니고 선이니까.
그쵸. 네.
근데 돌아가면서 이제 면이 점점 넓어지죠.
네.
그럼 들어가는 게 많아지지.
맞아요.
근데 얘는 뭐 한다 했어? 들어오는 걸 도와준다 했어? 방해한다 그랬어?
도와주는 거죠. 어? 방해하는 거죠.
방해.
방해한다 그랬지. 들어오면 못 들어오게 막아야 되지.
네.
N이 오니까 N을 못 들어오게 막아야 돼. 그럼 어떻게 해? 이거죠? 어? 이거지? 시계로 들어가요. 시계로. 얘가 N극이고 얘가 S극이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돌아가는 동안은 마치 자석의 N이 코일 쪽으로 가까이 오는 거랑 같아요. N이 증가하는 거니까. 어? 맞아?
네.
그럼 얘가 N을 막아야 되잖아. 코일은. 그럼 여기다 N 만들어야 되죠. 그럼 이렇게 돌리면 이렇게 돌아가잖아. 그치? 이게 코일이니까 전류가 이렇게 돌아가네. 이게 뭐야? 이렇게 돌아가는 거잖아. 시계 방향으로 전류가 흐른다. 이거 내면은 정답이 한 5%밖에 안 나와요. 이것도 5%도 한 2%는 찍어서 맞춘 거야.
음.
못 맞춰 이거.
어,
선생님 지금 한 거. 이걸 맞춰야 돼. 그래야 등급이 A등급, 1등급이 나와요.
어,
방금 전에 한 거. 뭔 말인지 모르겠지 근데.
네.
네,
모든 전류의 방향은 렌츠 법칙으로 한다. 알겠냐?
네,
알겠어?
이렇게 하는 거야. 알겠니? 자, 근데 이렇게는 안 나올 거예요. 자, 이렇게는 안 나오고 그냥 얘 돌리면 전류 흘러 이렇게만 나올 거야. 이게 바로 발전기. 알겠어? 자석이 있고 이 안에 코일을 돌리면 이 안에서 계속 뭔가가 변해서 전자기 유도로 저 유도기 전력 만들어서 전류가 흘러요. 알겠어요? 알겠냐? 이게 발전기다. 알겠니?
네.
자석 있고 코일 있고 이 코일을 돌리든지 자석을 돌리든지 둘 중에 하나 돌리면 되는 거야. 알겠냐?
네.
주로 코일을 돌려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 발전기의 원리 자 한번 했어요. 자, 밑에 발전소의 발전기 구조 요거는 다음 시간에 할 거예요. 터빈은. 그래서 요거는 여기까지고 시간 좀 남아서 선생님이 가서 지금 문제 좀 뽑아올 테니까 지금 너희들은 뒤에 문제집에 문제를 지금 풀고 있어요. 숙제니까 어차피.